역시 이래서 자료의 중요성이, 정보의 중요성이다 진짜.
우리가 이걸 해도 다른 애는 또 다른 걸 파니까.
어. 그래, 뭐 키웠던 놈이나 다 키워야지. 십팔인데 뭐 이제 와서 바꿀 것도 아니고. 가다나 보자 그거 뭔지. 아휴. 그건 너도 할 수 있는 거냐? 아, 너도 할 수 있다 그랬지?
음,
그거 해보면 되겠네.
하고 있어, 지금.
<laughs> 이래서 커뮤니티를 잘 봐야 되는구나. 나 커뮤니티 거의 잘 안 보니까. <clears throat> 음. 내가 생각한 게 맞나 보다. 이 화면에 포탈 같은데 가려지면은 이 캐릭터가 클릭이 안 돼. 그리고 벗어나야지 그때부터 이제 자기 타겟팅하거나 그런 조작 같은 게 가능하니까. 어? 뭐야? 여기 마을 안에 있네 얘는? 좀 특이하네. 어? 잠깐만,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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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에스렌 균열 지역이 여기 이거구나. 아, 들어가야겠다. 큰일 날 뻔했네. 사막이 에스레인이구나.
근데 확실히 다른 마을 가서 뭘 좀 잡아달래.
밖에 없을 텐데 막.
그거는 이미 예전에 수집한 게 있어서 다 끝났어, 한 번에.
와, 사막 멋있다. 우와, 간지인데? 론가 사막하고 비교가 안 되는데? 이거 그 콘솔 게임에서 전이라고 하는 거 그거하고 비슷비슷한 느낌이다 살짝. 오, 내가 가는 데가 맞나 여기가? 맞네. 왜 저 멀리 있어 하필이면. 코앞에 있는 게 아니라. 야, 진짜 사막 같은데 무슨? <gasps> 공중에 뭐가 또 있네? 야.
아니, 어떻게 소환수가 소환자보다 느려?
<clears throat> 일이나 하면은 여기 마을에 걘가? 아, 렉 봐. 허허. 그냥 멈춰버렸네. 어, 됐다. 왔던 길 되돌아가서 마을에 그 공무, 어? 오, 여기 금이 있구나, 이렇게. 이 포탈 안쪽에서 발견할 수 있네. 금맥 같은 게. 여기 또 있다. 희귀해서 그런지 요런 데 들어가 있네. <coughs> 나도 금 몇 개 필요했냐, 너?
나 한 개.
한 개? 어? 보상상자다. 아니야. 시간 아깝다. 보상 까봐야 뭐 조각밖에 안 주더만. 아, 조각도 파밍해야 되네. 애들 레벨이 올라가니까. 어, 미친? 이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아. 어? 어, 깜짝이야, 씨. 아, 못 올라가네. 어? 에스렌에서 카인드, 에스렌, 마을 임무 말고 던전, 에픽키가 나왔고, 마을 등급 안 되고, 의뢰.
아니, 존나 웃긴 게 내가 소환한 건 아군이 아니라고 공격이 되는데 다른 사람이 소환한 건 아군이라고 공격이 안 돼.
음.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이런 치안 임무같이 못 잡는 건 별로고, 동선 앞으로도 못 채광 화물은 그런 거 다 그냥 말고 이런 거 조사는 게을르네.
어이가 없다.
일단은 를 분류해서 해야겠다.
이스티나 나 고파리야.
아! 온 김에 계약해야지. 그래야지 되지. 데이프를 계약합니다. 어, 돌멩이를 던져. 속박이나 얼, 그, 그거나 똑같겠다. 아무리 생각해도.
빙결?
어, 빙결이나 똑같을 텐데. 뭐가 다른가?
비슷하겠지 뭐.
아, 그게 있긴 하겠다. 그 그냥 조합의 다양성이라고 해야 되나? 속박된 상태에서 추가 딜이 들어가는 애들이 따로 있을 거고, 빙결 상태에서 추가 딜이 들어가는 애들, 파생의 그걸 생각을 하면은 똑같이 생겼어도 구분을 하는 게 맞겠다. 그래야 키라나의 종류가 많이 늘어나지. 어, 자, 두 마리 계약했고. 그냥 되는 대로 다 계약해볼까, 그냥? 어차피 계약한,
난 되는 대로 다 계약했는데.
계약하는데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지금 보니까. 그냥 구분해서 계약을 했거든, 이때까지는.
이스티나가 없는데.
어차피 내가 좀 내 타입이 아니거나 내가 쓸 것 같지 않다 싶은 그런 애들은 다 일단은 하나 빼고는 나머지 갈아넣고. 이게 설마 이름순인가? 아니네. 속성순이네. 음, 그럼 다행이지. 조, 수갑장식이 비싼가 이게 설마? <laughs> 비싸면 조금 고려를 해야 되는데. 아, 그냥 하자. 뭐 비싸봐야 뭐 얼마.
아, 어라부트노스였네.
근데 그거 따라다니는 거 계약을 하면은 등치 엄청 작잖아.
응, 응,
캐릭터 무슨 한 발목만큼이나 오나? 근데 그게 전투할 때 도움이 돼?
응. 아니?
근데 한 칸은 먹을 거 아니야, 그 슬롯에서.
어.
그럼 뭐야?
그냥 뽀대 그냥 데리고 다니는 거지, 마을에서만.
하하.
별 의미 없는 것 같은데?
실용성이 없다.
음.
그러네. 트릭 자체가 나를 따라다니는 <laughs> 산가네비를 소환할
굳이, 굳이 만렙을 찍으면은,
만한 정도.
마- 그냥 몸빵. 몸빵은 해.
피가 존재해?
어, 피 존재해. 근데 좀 낮아. 그렇다고 피가, 피통이 또 높은 것도 아니야.
뭐, 뭐 하라는 거지? 그냥 기념품이네. 느낌상.
그렇지.
나머지 하나 수집하러 갑니다. 애들한테 보석 제공을 어떻게 맡겨야 되나? 의류 제작은 뭐 그렇고, 의상에 미리 보기 기능이 없다. 맞아, 그죠? 허허. 아유. 음. 조각이 얼마 없네. 스물아홉 개. 어? 계약할수록 경험치도 주냐, 설마?
어,
레벨이 올랐는데?
경험치 줘.
참. 이럴 거면은 경험치가 필요한 애들로 조금 갈아놓고 그걸 할 걸 그랬다. 아이씨. 짜증나네. 지금 마지막 거 계약하면서 알았어. 다른 애들 <laughs> 경험치 많이 올랐네.
그냥 계약만 해도 경험치 많이 올라.
환장하네.
음, 일단은 디런과 대화하러 설원지대로 이동하여. 내가 설원지대에서 얘기해 한 것 같은데 디런을 찾으러 가야 되네. 오, 디런 저기 있군. 갑시다. 어? 아, 오만이구나. 도감은 어느 정도 주는 거지? 사십이 퍼센트? 그렇게 많이 돌아다니진 않았나 보네 내가. 아니야, 마을을 두 개 돌아다녔는데 사십이 퍼센트면은 어, 적은 거네. 육십 퍼센트. <coughs> 붉은 바람이라는 집단.
걔가 거기야.
음.
맞아.
아! 맞아! 경험치 줄 거면 바꿔서 할 걸. 아이씨. 이제 별다른 그건 없네. 아이씨, 이쪽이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리슬링 트릭 세트가 뭐지? 이그레인 외곽 여긴데?
내가 있는 마을로 왔구나.
아니 잠깐만, 이그레인? 아, 여기 에스렌이구나. 아, 이거 하려면 저기 가야 되고. 어차피 잠깐만, 에스렌에서 꽃을 파는 상인이 있다고 하니까, 아이씨, 아까 마을 갔어. 꽃 사왔어. 까먹었네. 하긴 꽃이 있을 것 같이 생긴 마을이다. 초원이라 가지고. 이따가 니네 마을 가보면 정말 재밌겠다. 엘라스 그런 느낌이라며. 엘라스랜다. 그 엘리니아.
어, 엘리네?
숲이 울창하고.
약간 그런 느낌?
음.
뭐지?
뭐? 상자. Yes! 조각! 상인.
얘가, 얘와 나의 인연 단계를 어떻게 봐?
그거는 모르겠다, 나도. 방법이 있긴 있을걸? 그거 눌러봤을 때 내가 퀘스트 눌러봐가지고 몇 단계까지 깼는지 그런 걸 알 수 있을 거야. 감은 잡을 수 있을 거야. 꽃집이 없는데? 식당. 키라나 상점. 잡화점인가 설마?
네가 나랑 몇 단계야, 씨발.
느낌이 잡화점인데? 상점. 봅시다. 아이씨, 없잖아. 오, 왜 여긴 샤드 조각이 이백육십 원이냐? 허.
네가 주민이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런 거, 그럴 수도 있겠다. 음, 그럴 수도 있겠어. 아, 근데 왜 상점이 꽃집 찾아왔는데 나는
어, 됐다.
꽃집 찾아왔어요.
아,
아, 랩봐라.
이게 그 그게 필요해. 호감도가 필요해. 퀘스트 올 때.
어, 퀘스트에 호감도 필요해. 아, 여기구나. 아, 여기구나. 아, 꽃을 크레탄이 팔아. 난 엔피씨. 아이씨. 음, 컨셉 잘 맞췄네. 패랭이 화분을 사달라 그랬으니까 구입 성공. 자, 마을로 도망갈까요? 어, 와씨, 먹을 거 엄청 많네. 하나 먹고. 애들 상태가 좋지 않으니까. <coughs> 아, 맞아. 이거 조합 바꿔놔야겠다. 뭐야, 뭐야, 뭐지? 어...
아, 귀찮네, 이거. 대화 속도 느려가지고.
오마님.
퀘스트 일반, 일일 퀘스트를 계속해갖고 호감도를 높여야 되는데, 일 퀘 아니야.
어, 그거 좀 뭐 스킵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없긴 해.
어, 어.
근데 뭐 그렇게 빠르게 진행되면은 <laughs> 너무 빠르게 컨텐츠가 소모될 수 있으니 일단은 얘하고 얘를 올려볼까. 요리도 이것저것 해보려면 두 명의 경험치를 원래 렉 봐라.
아, 구했, 생각했다. 나왔다. 투구와의 퀘스트 가능. 나왔다. 아, 맞다. 이건 모든 마을이 다 할 수 있는 그런 거다.
그러면은 내가 생각했던 그런 건 아니네. 꼭 이제 우리 근접 계열에 특화된 특혜는 아니었네.
어, 그건 아니야.
대신 번거로울 뿐이지.
어.
유한. 음. 아, 근데 난 좀 통수 맞은 기분인데 이거.
호박, 토마토. 아, 귀찮아.
상성. 상성 효과가 있네. 모든 속성 이십 퍼센트 증가하는. 아, 뭐 이런 것 때문에라도 있으면. 아, 여기.
아, 이게 존나 심해.
투그냐? 설마? 그 이속 빨라진다는 애가?
어, 맞아.
아, 씨파.
왜?
나 이 다음 퀘스트가 바로 투그였어. <laughs> 아이씨, 이거 하나만 했었으면 내가 오마림을 안 키웠을 수도 있어. 이거 억울한데? 가면 갈수록 자꾸 계속 퀘스트를 깨면 깰수록.
으.
역시 모르면 손해보는 건 어떤 능력이 있을까?
트라이브는 아닌 사람이 tribe는 얻는 공략. 아, 이거.
얘는 선물로 뭘 줘야 되지? 컨디션 나쁨. 정보사. 잡당. 불?
어? 뭐야, 깜짝 손님이 왜 이렇게 많지? 어, 얘 한 번 봤다. 어, 얘 진, 이렇게 생긴 게 지나가는 거 봤는데 유저였어. 그래서 저건 뭐지 싶었는데. 아, 이렇게 아예 빙의가 아니라 변신이면은 이동 자체만 쓸 수 있겠네. 전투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러네.
공략이 네 개밖에, 네 개밖에 없는데 하나는 내가 아는 거야.
변신 상태에서는 한마디로 전투 사용은 불가능해. 이거는 거의 그냥 이동용.
그치? 응.
키워놓으면 말 그대로 이동하기 편한데 나는 전투까지 고려를 한다면 그냥 이걸 기존에 키워둔 게 낫네. 아이씨, 이제 좀. 음.
아, 이제 발적화, 이 개새끼들.
아, 알 것 같다. 어허. 시간 왜곡같이 시간 그거니까 조금 상대방에게 속박을 걸어놓고 돌을 던져서 추가 딜을 얻으라 이거네.